지금부터 이제 금형설계 지침서의 내용을 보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중요한 게, 자, 국내 사출기는 십 밀리미터가 튀어나오는 게 가장 많습니다. 얘가 또 중형이기 때문에 거의 십 밀리미터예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X 구간은 sprue bush의 최소 두께를 넣으라고 했습니다. 최소가 십오 밀리미터라고 했습니다. 십오. 자, 그럴 때 우리 설치판 두께를 보게 되면 티씨피에이치죠. 티씨피에이치를 보니까 삼십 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삼십이라면 Y도 삼십에서 X 십오 밀리미터를 빼니까 Y는 십오가 나오겠지. 로케이트링 두께는 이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자, 로케이트링 모델링은 어떻게 한다? 자, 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extrude로 작업하는 방법과 하나는 revolver로 작업하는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revolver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datum 예, 이백 번을 꺼내는데 이때 주의사항 이백 번을 꺼내면 두 개가 나와요. 어떤 게 나오냐면 하나는 금형설계 맨 처음에 우리가 모델링을 할 때 만들었던 datum이 있고, 그리고 mold base를 만들면서 만들었던 datum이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이 두 개가 여기에 오버랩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mold base에 있는 mold base를 누르고 mold base에 있는 datum 씨에스와이에스를 딱 클릭하고 컨트롤 J 이백이 번에 갖다 놓을게요. 그래서 이백이 번은 꺼버립니다. 이백 번만 나오게. 그리고 컨트롤 L, 컨트롤 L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지금 중복되는 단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category display 체크합니다. Category display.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제가 지우라는 것만 지우면 됩니다. 에이씨에스 datums가 있고 에이씨에스 datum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두 개 다 아마 똑같이 이백 번일 겁니다. Layer가. 그러니까 에이씨에스 datums를 클릭한 다음에 delete 삭제. 그 다음에 쭉 내려가다가 어, cavity part라는 게 있습니다. Cavity parting. 아, parting이구나. Cavity plate가 있네요. Cavity plate 삭제. Cavity plate 삭제. 그 다음에 core plate 삭제. 커버 삭제. Covers 삭제. Datum 소문자가 있고요. 대문자가 있습니다.
소문자 datums를 삭제. 대문자로 된 것들은 삭제하지 말고. 그 다음에 어, 어, 그러네요. Eject pin이 없네요. 일단 놔두고 이제이 핀 있고 eject pin 있고 eject pin을 삭제, 이제이 핀을 놔두고, 그 다음에 ejector block 삭제, 그 다음에 어, 엘제이피 삭제, 그 다음에 product이 있고요. Products가 있습니다. Products 삭제, 시츠 삭제. 자, 소문자로 되어 있는 스케치 삭제, 그 다음에 solid 삭제, space block 삭제, 그 다음에 유제이피 삭제. 예, 그러면 다 삭제를 한 것 같습니다. 정리를 다 했고 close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와서 자, 아까 뭘 만든다? 예, 주입기구 로케이트링부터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스케치 평면은 제트엑스축을 datum 축으로 잡고 스케치 축으로 잡고 오케이. Shading을 딱 끄고, 자, 모양을 요렇게 작업을 합니다. 중앙을 근처로 해서 여기에서 자, top clamping plate 고정측 설치판 있는 저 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높이부터 할게요. 치수값을 주는데 높이. 자, 여기 있는 top clamping plate의 바닥의 기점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고, 예, 중요한 치수 십 밀리미터.
그리고 로케이트링 끝에서부터 로케이트링 끝까지 이십오 밀리미터가 맞는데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어떻게 한다? 치수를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먼저 줄게요. 요 끝에서 여기까지 오 밀리미터 주죠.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주고, 그 다음에 요 끝에서 여기까지를 얼마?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줍니다. 십오 밀리미터. 자, 그리고 여기에 parametric 값이 있습니다. 저는 피 삼천오백사십삼 되어 있는데 여기를 에스피유 underbar H라고 하겠습니다. 에스피유에이치, sprue bush, 에스피유가 아니고 에스피알, 에스피알 H, sprue bush의 H다. 이게 십오. 엔터, 엔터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close. 자, 그리고 원점에서부터, 중앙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자, 이게 소형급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삼십이 되니까 십오가 되네요. 십오. 그 다음에 중심에서 제일 끝까지, 예, 오십. 마지막 여기를 앵글로 잡고, angular로 잡고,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을 찍어서 각도는 삼십 도를 주게 되면 로케트링의 모델링이 끝났습니다. 스케치가. 몇 개 돼도 안 해. 로케트링 간단하죠. 자, 이때 키포인트 이야기를 했습니다. 엘지 사출기가 튀어나오는 십 밀리미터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sprue bush의 헤드 십오 밀리미터. 자, 이 변수 값은 이름은 잘 외워놔야 되겠죠. 나중에 써먹을 거니까 sprue bush 할 때. 그래야지만 이 헤드가 바뀔 때 로케트링 두께도 바뀌고 sprue bush 헤드도 바뀌는 거예요. 그 연관성을 준 겁니다. 자, finish 주시고, 자, 스케치 만들어진 상태에서 먼저 뭐부터 만든다? 예, 로케트링 포켓부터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로케트링 포켓은 굳이 다 선택할 필요 없이 revolve, 예, 이때 커브 외곽에 있는 싱글 커브로 외곽에 있는 이 커브 하나만 선택. 축은, 축은 datum axis의 Z를 가리키는 축입니다. Z를. 예, 이 축을 찍어줍니다. 안 되면 이거를 크게 확대해 갖고 Z를 찍어. 그럼 Z를 가리키면 포인트를 찍을 필요가 없어요. 영에서 삼백육십, 커브는 외곽에, 그리고 바로 이거를 subtract.
축을 찍은 데도 안 나오네. 자, 이때 subtract은 어디? 고정축 설치판 커버 선택했고 영에서 삼백육십 subtract 뭐, 뭐가? 어, 이 포인트 안 찍어도 되는데 이상하게 나오네. 할 수 없다. 포인트 찍어야 되겠. 포인트는 여기. 오케이 하게 되면 이렇게 로켓 ring이 자리가 파집니다. 그리고 이제 로켓 ring을 모델링 하는 거예요. Revolve. 여기는 Connected Curve. 자, 여기에 있는 스케치를 선택하고, 예. 축은 Z를 가리키는 축에 subtract이 아니고 none, none. 아, 아까 이게 폐곡선이 아니라서 그랬구나. 그리고 오케이. 로켓 ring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좀 잘 보기 위해서 상하 원판과 상하파까지 다 숨기고 로켓 ring만 이렇게 둡니다. 책에 구십삼 페이지에 있다고 했죠. 자, 여기 보면 위에 chamfer는 이 chamfer, 여기는 작업자가 주는 일 chamfer 정도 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뭘 해, 해줘야 된다? Count boring을 해줘야 됩니다. 백 파일 때 count boring은 칠에 C가 칠이에요. C가. 여기가 칠이란 말은 육 밀리미터 체결 볼트를 넣는단 말이겠죠. 딱 뭐가 다 답이 나오죠. 그래서 그리고 센터는 팔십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이때 볼트를 넣을 때는 항상 천지 방향이 아닌 좌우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즉 Y축으로 가야 돼요. X축이 아니고 X축은 천지 방향이에요. 자, 이런 다음에 예, hole 선택하고요. Hole. 그리고 여기는 General Hole. Hole series를 해도 돼요. Hole series. Count boring 이거를 적용해도 돼요. 근데 이거는 정해져 있는 거고 내가 수동으로 좀 바꿀 수가 있겠죠. 자, 여기는 십일 파일. 그리고 깊이는 칠 밀리미터 아까 한 대로. 아, 이게 simple이네요. Count bore 다시 십일에 count bore depth 칠, dia 칠, 십일에 칠십칠, 깊이는 through body 관통. 그리고 여기에 있는 스케치 선택해서 이 윗면을 찍어줍니다. 오케이. 나왔네요. 이 상태에서 포인트를 두 군데 찍습니다. 위에, 밑에, 위에, 밑에. 그리고 기하구속으로 이 포인트를, 자, 이때 point on curve 구속 조건은 이 점을 여기다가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을 찍고 point on curve로 Y축 찍고 밑에 있는 점도 찍고 Y축을 찍고, 그럼 이 포인트들이 Y축에 속합니다. 그리고 대칭이니까 Make Symmetric 눌러서 여기 포인트 찍고 여기 포인트 찍고 축은 X축. 그럼 대칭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치수값 요 포인트에서 요 포인트까지 뭐야? 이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까지 얼마? 팔십. 그러면 구속이 full 걸렸습니다. 포인트를 두 개 찍고 이 포인트를 Y축에 point on curve로 걸고 그 다음에 대칭 구속을 하고 포인트 두 개를, 예. 그리고 나서 치수값 팔십을 주면 오케이가 되겠죠. 다 되었으면 finish. 예, 그러면 이렇게 hole이 빵꾸가 납니다. 아, sorry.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니? 아씨, Cancel. Yes. No 해야 되는데, yes. 스케치 지워버리고. 아, 컨트롤 Z. 한 번 더, 컨트롤 Z. 아, 이거는 그걸 하면 안 되죠. 볼트를 가져와야 되죠. 지금부터 하는 것들은 그리는 것보다 가져오는 걸 연습하는 거예요. 이거 어느 세월에 볼트 그리고 있습니까? 그래갖고는 낱개 못 맞춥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일단 스케치 컨트롤 J. 이 스케치는 이백이십칠 번이에요. 칠 번이요, 팔 번이요. 카테고리 이백이십팔 번이네요. 이백이십팔 번. 자, 그리고 chamfer. 먼저 주죠, 뭐. 여기 이 chamfer. 위에는 이 chamfer. 자, 밑에 일 chamfer. 여기. 그리고 요 안쪽에 여기 모서리까지 일 chamfer 주고. 예, 바닥에 요 hole의 chamfer와 여기 chamfer 일 chamfer. 로케이트링이 기본적으로 만들어졌고 여기에서 볼트를 불러온다고 했습니다. Y축으로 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Isometric 상태에서. 자, 그래서 어, 가져올까요? 파일에 import part, 예, layer는 work layer 들어가서 standard에 볼트 있습니다. 볼트에 엠 육 볼트죠. 오케이. 예, 그리고 여기는 리셋해서 원점에다가 볼트를 생성시킵니다. 먼저. 자, 그리고 자, mold base를 끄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방금 만든 chamfer까지, 스케치부터 여기까지. 스케치는 맞나요? 아, 이 스케치 아니네요. 아, 얘는 이 스케치와 subtract까지 네 개죠. 스케치, extrude, subtract, subtract. 이 네 개를 찍어서 마우스 세 번째 버튼 feature group. 그리고 얘는 pocket입니다. Pocket. Pocket. 오케이. 자, 이 subtract과 아, 됐습니다. 이거. 아, 이 subtract과 이 subtract은 그 다음 나오는 subtract 두 개는 코어 모델에다가 집어넣어 버립니다. 코어 모델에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부터, 이, 이 뭐야? 아, 이거는 로케이트링 스케치가 맞네요. 자, 일단 이거는 놔, 놔두고 엠 육 볼트가 있습니다. 엠 육 볼트. 엠 육 볼트를 보게 되면 fix, fix, fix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위에 있는 fix, 이게 엑스와이 평면이죠. 얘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연관성을 걸 거예요. Fix가 아닌 at impl, 그리고 associative, associative. 제일 위에 있는 fix datum, 엑스와이 datum이죠. 걔를 로케이트링 윗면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오케이. 그럼 볼트 만들어졌습니다. 한 개. 한 개가 그냥 datum plane 바뀌었죠. 두 번째 datum plane을 하니까 얘는 Y축에 있는 datum이네요. 더블 클릭. 역시 여기를 impled로 바꾸고 associative. 그리고 와이제트 datum plane을 클릭합니다. 오케이. 예, 그럼 얘도 살아납니다. 마지막이죠. 마지막 fix datum을 더블 클릭하면 X예요. X는 여기에서 역시 at distance 거리값을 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associative 체크하고 어디를 제트엑스 datum을 클릭. 오케이. 예, 그럼 볼트가 저리로 갔습니다. 근데 볼트가 짧죠. 자, 여기에서 boss를 눌러보면 밑에 boss가 있어요. Boss를 더블 클릭해보면 높이가 뭐 이상하게 막 치수가 이십 밀리미터 들어가 있거든요. 얘도 지금 뭐 변수를 썼는데 뭐 그거 쓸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길이로 해갖고 boss 금방 편집되니까 형상이 단순하기 때문에. 자, 이걸 보면 이 보통 이제 육 밀리미터 볼트는 이 두께가 이십오면은 길이도 이십오로 적용을 많이 해요. 그런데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십오입니다. 이십오에 칠 밀리미터가 들어가면 이십오 빼기 칠이죠. 칠은 헤드가 들어가는 포켓이죠.
또 계산식을 해보면 이게 로케이트링이고 이게 설치판인데 여기가 이십오야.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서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그냥 빵꾸가 나고 볼트는 이리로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죠. 이때 나사 들어가고 그리고 드릴 들어가고 이런데 모양이 좀 그런데 여기 끝에서 예, 여기까지 일로 합시다. 이게 볼트의 길이야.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입니다. 육 밀리미터 볼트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여기가 이십오니까 십팔 밀리미터가 나오죠. 예, 십팔에 여기는 엠 육 밀리미터는 이 디를 하라고 했습니다. D는 지름이죠. 이, 육, 십이가 나오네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가 나오네요. 딱 떨어지네요. 더하기 하면 얼마가 된다? 삼십이 됩니다. 그럼 볼트는 탭은 예, 플러스 삼 밀리미터라니까 십오 밀리미터가 되고 드릴은 십팔 밀리미터가 되겠죠. 자, 이거를 적용합니다. 여기다가 바로 여기에 height를 바꿔줍니다. 포뮬러 하신 다음에 그냥 이거 무시하세요. 무시하고 삼십 이렇게 합니다. 오케이. 볼트까지 연관성을 그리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치수를 넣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볼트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잘 봐야 되는 게, 어, 여기 남는 여유가 얼마 남았어요? 십오 밀리미터 남았어요. 근데 이 볼트가 십오 밀리미터가 딱 되죠. 아, 십이 밀리미터가 되죠. 그럼 탭은 어찌 된다? 터진다고, 빵꾸 된다고. 그래서 여기 부위를 바꿉니다. 여기를 딱 클릭하면 thread가 나옵니다. Thread hole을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고 뭐라고 하느냐? 예, 여기서 depth type을 custom, 내가 직접 입력해 주는 게 아니라 뭐로? 풀로. 탭을 끝까지 쳐라 이 말이에요. 남는 게 어째도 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관통이에요, 관통. 그리고 드릴도 이십팔 밀리미터가 아니라 value가 아닌 through body로. 자, 그러면 지가 뭘 물어본다? 예, 어떤 body에서 통과가 될 것이 물어봅니다. Control Shift K. 얘를 가져와요. 예, 이 body다. 여기서 select body에서 오케이 해주면 blank. 예, 제가 저렇게 됩니다. 완전히 관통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를 mirror 할 겁니다. Mirror body 할 거예요. Exact geometry에 mirror body, 그리고 여기는 solid body, 그리고 copy thread 체크해주고 옵션 세 개.
thread가 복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드래그, 로케트링은 shift로 풀고 엔터. 그리고 여기에 있는 와이제트 datum을 클릭하고 오케이 하게 되면 뭘 잘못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아니네요. Datum이 여기에 있는 제트엑스 datum을 찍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리로 얘가 복사가 되었습니다. 자, 이백 번 layer를 blank하고 여기에 datum 씨에스와이에스 blank하고 컨트롤 J, 여기를 datums 드래그. 자, 아까 이백 번에 있는 datum 씨에스와이에스는 뒤로 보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Layer는 이백삼 번인가요? 예, 이백삼 번. 그 다음에 컨트롤 요 위에 head만 드래그 할 거예요. 컨트롤 J. 요번에는 커버. 여기 위에 드래그. 엔터. Layer가 이백이십구 번인데 이거는 sprue bush 로케트링 layer와 동일하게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이백이십팔 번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양이 됐네요. 먼저 포켓부터 파낼게요. Subtract. 요 면에 요 노란색 두 개를 터져라. Keep tool 체크하지 말고 완전히 터졌습니다. 그 다음에 설치판을 가져오는 거예요. 아니, 이걸 그냥 가져가도 돼요. 이렇게. 이 thread를 뒤로 blank, 컨트롤 Shift B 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Subtract. 뭐가 좀 이상하네요. 잘못했네요. 요거를 제가 까먹었네요. 뭘 까먹겠다. 로케트링까지 배우면, 예, 여기에 노란색이 있는 이 hole이 있는데 이 hole을 제가 무시해버렸네요. 그래서 어디 있냐면 위에 boss 말고 밑에 있는 boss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이게 십팔 밀리미터가 돼야 돼요. 그냥 팔 밀리미터 돼 있죠. 여기를 formula, 여기가 십팔 밀리미터로 수정해야 돼요. 오케이. 두 번째 boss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 boss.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됐어요. 이제 노란색만 가져가면, 자, 여기에 로케트링을 살짝 빼버리면 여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를 Subtract, 설치판 선택하고 이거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오케이. 예, 그러면 이게 만들어졌고요. 상온판은 필요 없으니까 상온판은 집어넣고 설치판만 있는 상태에서 설치판만 드래그 한 다음에 다시 한번 layer를 주는 겁니다. 칠십 번. 왜냐하면 이 로케트링의 thread를 팠기 때문에 이 로케트링의 thread가 layer가 따라 들어가야 돼요. 뭐가 이상하네요.
Copy thread가 됐는데 thread가 안 따라가네. 따라갔나? 따라갔네요. 따라갔네. 색깔 때문에 제가 착각했네. 아닌데. 아, 있네. 색깔 때문에 착각을 했네요. 자, 그러면 설치판 끝났고요. 예, 로케트링도 끝이 났습니다. 다 숨기고, 예, 볼트만 가져온 다음에 컨트롤 J 여기를 드래그 하고요. 칼라를 회색 계통 진한 걸로 하고, 레이어가 예, top part에 백오 번 넣으면 되네요. 백오 번. 컨트롤 시프트 U, 로케트링의 레이어를 백사 번 내놓으면 되고, 얘도 색깔을 주세요. 그래서 백사 번, 백오 번을 꺼내보면 이렇게 로케트링이 위치를 합니다. 로케트링 모델.